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장원영 씨가 추천해서 더욱 화제가 된 책 코이케 류노스케 작가의 초역 부처의 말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복잡한 세상 속에서 마음의 평화를 찾고 싶으신 분들께 특히 추천드리고 싶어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먼저 저자 코이케 류노스케에 대해 간단히 소개해드릴게요. 그는 일본의 승려이자 작가로 현대인의 고뇌와 번뇌를 불교적으로 해석하고 해결책을 제시하는 책들을 많이 썼습니다. 딱딱한 교리 대신 쉽고 편안한 어투로 독자들에게 다가가 큰 인기를 얻고 있죠. 초역 부처의 말은 2500년 전에 부처가 설파한 가르침을 현대인의 시각에 맞춰 새롭게 번역한 책입니다. 여기서 초역이라는 건 원문의 핵심 내용을 뽑아내 번역가의 해석을 더했다는 의미인데요. 어려운 불교 경전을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풀어쓴 것이 특징입니다. 12가지 주제, 190개의 짧은 글로 구성되어 있어서 부담 없이 읽을 수 있다는 점도 장점이고요. 이 책에서 다루는 중요한 주제 세 가지를 꼽자면 첫째, 화를 다스리는 법입니다. 행복을 파괴하는 주범인 화를 어떻게 잠재울 수 있는지에 대한 부처의 지혜가 담겨 있어요. 둘째, 마음을 평온하게 유지하는 법입니다. 외부 자극에 흔들리지 않고 평정심을 유지하는 방법을 제시하죠. 셋째, 진정한 행복을 찾는 법입니다. 소유나 집착에서 벗어나 내면의 평화를 통해 행복을 찾는 길을 안내합니다. 코이케 류노스케 작가는 이 책을 통해 우리에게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고 욕심을 버리며 마음의 평화를 찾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는 우리가 괴로워하는 이유가 과거에 대한 후회나 미래에 대한 불안 때문이라고 말하며 현재를 충실히 살아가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하죠. 그렇다면 코이케 류노스케 작가의 다른 책들과 비교했을 때 초역부처의 말은 어떤 차별성을 가질까요? 제 생각에 이 책은 그의 다른 책들보다 훨씬 간결하고 명료합니다. 핵심 메시지만을 뽑아 짧은 글 안에 담아냈기 때문에 바쁜 현대인들이 틈틈이 읽기에 좋죠. 또한 불교에 대한 사전 지식이 없어도 쉽게 이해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이 책에 대해 좋은 평가를 해준 추천인으로 아이브의 장원영 씨를 빼놓을 수 없죠. 그녀는 방송에서 이 책을 읽고 화를 다스리는 데 도움을 받았다고 언급하며 강력 추천했습니다. 실제로 많은 독자들이 장원영 씨의 추천으로 이 책을 접하고 위로와 지혜를 얻었다는 후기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물론 아쉬운 점도 있습니다. 불교적인 색채가 강하다 보니 종교가 없으신 분들은 다소 거리감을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삶의 지혜를 얻고 싶은 분들이라면 한 번쯤 읽어볼 만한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음이 복잡하거나 힘들 때 잠시 시간을 내어 이 책을 읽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분명 여러분의 마음에도 잔잔한 파동을 일으킬 거라고 믿습니다. 오늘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다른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